가엔슬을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하하. 가자. 점프 맞춰서. 아, 문 언제 막아? 문 이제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위키를 누르라던데? 됐다. 어? 아, 이걸 잘 맞춰야 되는구나. 하나 막았다. 이건 근데 둘 다 막아야 되죠? 세 개? 이거를 위로. 왜 아래로 가? 아, 아니지. 아래로 해야 위로 가지. 이렇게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기다려봐. Alt 아래로. 됐다. 막았다. 그라! 파란색을 막았잖아. 그럼 이때부터 파란색을 가기 위해 여기서 왼쪽으로 떨어지니까 여기다 하나 설치! 야, 어디가! 야, 어디가! 어? 어? 나 왜 같이 움직이지? 잠깐만요. 이렇게 가는 거 맞다며? 이거 아닌데? 왜 안 가? 저기 파란색 가는 거라며. 아, 나는 왜 같이 가? 아, 나 왜 같이 가? 아, 이거 아니라요. 아, 문 막았는데 왜 절로 안 가? 절로 갔잖아. 성공했다는데요? 모르겠는데 성공했대. 그러기 상태? 오! 장룡의 권법! 샤샥! 아, 나 피 좀. 아, 괜찮아요? 그럼 지금 문을 막아야 되나요? 그럼 또? 이렇게 해서 Alt에서 위로! Alt에서 위로 가려면 아래로. 아, 문 막지 말고 하얀색 슬라임. 그래서 기다려. 이쪽으로 올 거니까 이거 설치해놓고. 그러기 상태. 안 돼! 안 돼! 집중해, 마링이야, 좀만! 아! 이제 문 막아야 되죠? 아, 이걸 왜 가서 막아주냐, 마링유야. 아, 일단 피 좀 채우고. 아니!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맞아, 맞아! 아, 문 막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니야, 할 수 있어. Alt. 아래로 보내려면 위로. 아, 실행! 아! 아, 위에 문을, 위에 있는 4개 중에 하나를 막고 그 색 문으로 들어가게. 헉, 그걸 어떻게 계산을 빨리빨리 해? 아, 헷갈린다. 아, 머리가 복잡해졌어요. 어떡해. 아, 뇌절 지린다. 아래로 보내려면 위로. Alt 아래로. Alt 아래로. Alt 위로. 무슨 문 막았지? 주황문. 이렇게 흐르니까? 어? 아, 걸로 가면 나 파란색 막았나? 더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가지마! 거기 아니야! 아, 망했네. 아, 괜찮아. 죽지만 않으면 되지. Alt 위로, Alt 위로. 아, 키! 잠깐만. 아! 주황색 막았으니까.
맨 아래 왼쪽, 맨 아래 왼쪽. 아, 뭐지? 아, 여긴가? 아닌데? 아, 나 지금 빡대가린가? 아, 미치겠네. 계산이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모르겠어요. 아, 이제 되겠다. 아, 예? 이건 뭐야? 아, 어렵네. 아, 어렵네. 에이, 에이, 모르겠다. 장룡의 건법! 아, 헷갈렸다. 아, 집중력이 필요하다. 아, 일단 딜 좀 넣고. 문도 못 막았네. 죽으면 안 돼! 오늘 막으려고 그러는데 잠깐 방해하네? 잠깐만요. 아, 왜? 아니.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잠깐만요. 크리스탈! 아! 아! <laughs> 아! 나 어디 갔어? 아, 제발. 아, 뭐야, 엔트 뭐야! 아! <laughs> 아, 엔탑이 깨질 것 같아. 아, 나 문 막는 게 너무 어렵네. 쇼츠 댓글 무서워요. <laughs> 아, 나도. 아, 나도. 아, 그래도 좀 잘하는 모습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어쩔 수가 없나 봐. 여러분들이 좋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아, 다시 해볼게요. 아, 이제 곧 패턴이에요? 초보만 막으라고요? 초보? 초보, 초보, 초보. 문 앞에 놔두면 되잖아. 그럼 못 갈 거 아니야. 이렇게 놔두고. 왜 안 막아져? 아, 됐다. 아주 잘 들어가네? 잠깐만. 아, 왜 쏙 들어가는 거야? 주황색 하늘색 막기. 주황색 하늘색. 아래로 내려가서 일로 가지 않게. 아! 방향! 어? 간 것 같아요. 아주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여기다 설치해 놓으면은 일로 못 오잖아. 초록색으로 갔는데? 나 초록색 막지 않았나? <laughs> 아, 나 진짜 멍청이가 맞다. 아, 나 주황색만 막았는데? 일로 못 가게 하고. 그러면은 됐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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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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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안 됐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서 넓은 쪽으로 가니까 두 개밖에 안 막아지나요, 이거? 아이고. 아! 아, 또 실패했네. 죽지만 않으면 깬다. 죽지만 않으면. 거의 다 깼어요, 여러분들. 이번에 깰게요. 가자! 나를. 하, 너무 힘들어. 하, 개 힘들어. 이거 한 번 더 해야 돼. 아, 완료. 1252만, 아니 200만 오른 것 같은데요? 이번 가엔슬은 제가 마치 고수인 것 마냥 한번 깼으니까 고수인 것 마냥 잡아볼게요. 가엔슬 머리 써야 되냐고? 약간 왼쪽 오른쪽을 잘 구분해야 돼. 제가 황지씨 오셨으니까 약간 강의하는 맨키로 제가 점프를 하기 때문에 정수리를 때려주는 느낌으로 이거를 Alt를 눌러서 아래로 보내려면 위키. 파란색, 주황색, 파란색, 주황색, 보라색, 초록색으로 안 가게. 됐다! 주황색으로 갔다. 이러면 성공했죠? 그러면 극딜 타이밍. 샤샤. 아, 마린이 제발. 아유, 제발. 이거. 아니! 나 뭐 맞았지? 해롱해롱 거릴 때 QW 이야 창룡의 검법. 어? 어? 깼어. 클리어. 나 한 번도 안 죽었어? 아, 완전 깨달았네. 아, 완전히 깨달았어.